어깨 관절의 운동치료 안내. 맨손 스트레칭. 영어로 늘리다는 뜻의 스트레칭은 관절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증가시키는 운동입니다. 어깨 수술을 받은 경우 어깨 관절의 운동 범위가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는 간단한 일상생활을 제외하고 스스로 힘을 주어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거나 교육받지 않은 운동을 임의로 하는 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어깨 스트레칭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아픈 팔의 근육에 힘을 주어 혼자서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반대편 정상 팔이나 책상 등을 이용하여 아픈 팔을 수동적으로 운동시키는 것입니다. 어깨 스트레칭을 할 때에는 아픈 쪽 어깨에 최대한 힘을 뺀 상태에서 기구나 보조자의 도움 혹은 신체의 일부분을 이용하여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범위까지 관절을 움직인 다음 그 상태를 10초간 유지하는데 이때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 후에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10초간 휴식하는 것을 한 번으로 하여 다시 스트레칭을 시행하는 방식으로 10번을 반복합니다. 운동은 규칙적으로 그리고 일정한 속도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1회 20분씩 하루 3회 정도 시행하는 것이 좋으며 최소한 하루 2회 정도는 시행하여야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의 강도는 어깨가 약간 아플 때까지 시행하는 것이 좋으며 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운동의 강도나 횟수를 줄이고 통증이 없으면 조금씩 운동 강도를 늘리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운동 전에는 온찜질을, 운동 후에는 냉찜질을 약 20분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책상 잡고 하는 어깨 운동. 책상을 마주보고 서서 몸을 약간 숙인 자세로 양손을 책상 위에 얹습니다. 어깨에 힘을 완전히 빼고 한 걸음씩 뒤로 물러나면서 상체가 천천히 숙여지게 한 후 양팔이 앞으로 쭉 펴지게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10초간 유지하는데 이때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온 다음 10초간 휴식합니다. 이상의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바깥 돌리기 운동. 아픈 팔의 팔꿈치를 책상에 세우고 직각이 되게 합니다. 반대쪽 팔로 아픈 팔의 손목을 잡은 다음 손등이 책상 바닥을 향하도록 바깥쪽으로 밀어서 젖혀줍니다. 이때 아픈 팔의 힘은 최대한 빼는 것이 좋으며 팔꿈치의 각도가 변하거나 몸이 바깥으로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10초간 유지하는데 이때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온 다음 10초간 휴식합니다. 이상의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벌리기 운동. 책상과 나란히 앉아서 아픈 팔의 팔꿈치를 책상 위에 댑니다. 상체를 책상 쪽으로 기울여 팔꿈치가 책상 위를 따라 몸에서 벌어지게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10초간 유지하는데 이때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온 다음 10초간 휴식합니다. 이상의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뒤로 올리기 운동. 참고로 등 뒤로 깍지가 끼워지지 않는 분들은 먼저 깍지를 끼는 연습을 하신 다음 시행하십시오. 양손을 등 뒤에서 깍지 낍니다. 팔을 최대한 뒤로 올립니다. 이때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하시고 시선은 위를 향하면서 목은 뒤로 젖힙니다. 이러한 상태를 10초간 유지하는데 이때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온 다음 10초간 휴식합니다. 이상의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모으기 운동. 아픈 팔을 앞으로 뻗고 건강한 팔을 아픈 팔 밑으로 넣습니다. 팔꿈치를 굽혀 건강한 어깨 쪽으로 아픈 팔을 당깁니다. 이때 머리는 팔을 당기는 반대쪽 방향으로 바라봅니다. 이러한 상태를 10초간 유지하는데 이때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온 다음 10초간 휴식합니다. 이상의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안쪽 돌리기 운동. 양손을 뒷짐진 자세에서 아픈 쪽 손의 엄지를 세웁니다. 건강한 쪽 손으로 아픈 쪽 손을 잡고 등의 가운데를 따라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립니다. 이때 상체를 숙이며 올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10초간 유지하는데 이때 운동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온 다음 10초간 휴식합니다. 이상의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지금까지 어깨 관절에 대한 맨손 스트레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각각의 운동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 책상 잡고 하는 어깨 운동, 바깥 돌리기 운동, 벌리기 운동, 뒤로 올리기 운동, 모으기 운동, 그리고 안쪽 돌리기 운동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